셀트 리온 주주 님 들, 안녕 하 세요. 백광혁 인사 드립니다. 자, 오늘 12월 11일 목요일이고요. 오늘의 대응 방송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1시간 전에 요런 기사가 나왔어요. 90분 걸리던 주사를 5분 만에 셀트리온 SC 전환 기술 내재화 해 가지고 기사가 나왔는데, 자 일단 요 기사 내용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끔 PPT로 정리를 해 왔습니다. 그래서 핵심적인 내용들만 체크를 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기술 원리. 피부 조직의 히알루론산을 일시적으로 분해를 하여 약물의 확산을 용이하게 하고 흡수성을 높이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제품 적용. 자, 이 기술을 적용한 허주마 SC에 대해 현재 허가용 임상 투여를 완료했고 를 내년 상반기 국내외 허가 제출을 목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경쟁력 강화. 자, 세계 최초 인플릭시맙 SC 상용화 경험에 더해 히알루로니다제 기반 기술까지 내재화함으로써 맞춤형 SC 개발 역량을 모두 갖춘 글로벌 제약사로 발돋움합니다. 그래서 현재 이 기사 내용에서 핵심적인 부분들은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추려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자, 우리가 이 기사 내용이 끝이 아니라 조금 더 디테일하게 봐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뭘 봐야 되냐. 자, 지금 현재 이 셀트리온이 가지고 있는 주요 호재가 뭔지 그리고 리스크는 또 뭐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주요 호재부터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세 가지로 정리를 해왔어요. 첫 번째 맞춤형 SC 기술 확보. 자, 세계 최초 인플릭시마 SC 상업화 경험에 더해 히알루로니다제 기반 SC. 제형화 기술까지 내재화하면서 고농도 고용량 제품의 SC 전환 역량을 모두 갖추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환자 및 시장 편의성 극대화 IV 제형에서 90분 걸리던 투여 시간을 5분 이내로 단축시, 단축하는 허주마 SC 임상을 완료를 했고 이는 환자의 편의성 그리고 병원 운영 효율성을 획기적으로 개선을 하여 시장 경쟁력을 높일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신규 CMO 사업 확장 자 제품 맞춤형 SC 전환 기술 글로벌 생산 인프라 규제 기관 승인 경험을 바탕으로 외부 고객사 대상 SC 제형 변경 CMO 사업 을 추진을 하여 새로운 수익원을 확보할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현재 이 셀트리온이 가지고 있는 주요 호재고요. 가장 강력한 모멘텀 세 가지요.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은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진행하실 때꼭 참고를 하시기를 바라고요 자 그리고 이제 리스크적인 부분들을 볼 건데 마찬가지로 세 가지로 정리를 해왔습니다 자첫 번째 경쟁사 진입 자 후발 바이오시밀러 경쟁사들의 시장 진입이 가속화되면서 가격 경쟁이 심화될 수 있고 이는 주력 제품의 수익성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시장 침투 속도 자 신규 바이오시밀러 제품의 경우 경쟁사의 선점 효과를 극복하고 시장에 침투하는 속도가 예상보다 더딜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R&D 성공 확률 자 바이오시밀러 외에 신약 파이프라인 그리고 s c 제형 신규개발 과정에서 임상실패 또는 규제기간 승인 지연 등 r&d 특유의 불확실성이 존재를 합니다 자 그래서 현재 이 셀트리온이 가지고 있는 리스크는 이렇게 세가지고요요러한 리스크적인 부분들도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진행하실 때꼭한 번씩 체크를 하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셀트리온이라는 기업에 대해서 분석도 많이 해보고 공부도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제 이 기업에 투자를 한번 해보고 싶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집중해서 잘 들어주세요 올바른 투자 방향이 무엇인지 그리고 안전한 투자 방향이 무엇인지 인지를 꼭 인지를 하고 계셔야 돼요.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고 했어요. 그리고 투자를 진행하실 때 고려해야 되는 사항들, 주의를 해야 되는 사항들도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왔고요. 첫 번째, 현시점의 강점. 자 렘시마 SC의 성공적인 상업화 경험에 더해 히알루로니다제 기반 기술까지 내재화함으로써 제형 변경에 관한 글로벌 최고 수준의 역량을 갖추었습니다. 환자 편의성 극대화는 가격 경쟁 우려를 상쇄할 수 있는 강력한 차별화 요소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가장 큰 리스크. 자 바이오 시밀러 시장은 요 필연적으로 가격 경쟁에 노출이 되어 있고, 이는 주력 제품의 수익성의 부담을 줄수 있습니다. 또한 SC CMO 사업의 외부 고객 확보 및 기술 이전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지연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최종 판단. 자, 셀트리온은 바이오 시밀러의 안정적인 캐시카우를 기반으로 SC 기술 혁신을 통해 새로운 성장 영역을 개척하는 혁신적인 바이오 기업입니다. 단기적인 가격 경쟁 우려보다는 SC 기술 기반의 파이프라인 확장과 CMO 사업의 성공적인 진출이라는 중장기적인 성장 잠재력에 무게를 두어야 합니다. 허즈마 SC의 규제 기관 승인 및 SC C 모 계약 공시를 핵심 모멘텀으로 보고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하는 전략이 합리적입니다. 자 그래서 현재 이셀트리온이 가지고 있는 핵심적인 내용들 그리고 리스크적인 부분들, 모멘텀적인 부분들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 자, 지금 AI 세상에 이 엔비디아 주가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그쵸? 그렇죠? 자, 엔비디아가 지금 이렇게까지 올라가는 이유가 지금 현재 이 AI 세상이 다가왔는데 자, 여기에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이 방대한 컴퓨터 파워가 필요합니다. 필수적으로. 자, 그래서 여기에 필요한 게이 엔비디아의 바로 이 GPU인데 자, 지금 현재 이 GPU 전 세계의 GPU 90% 이상을 누가 차지를 하고 있다? 바로 이 엔비디아가 차지를 하고 있다. 장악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엔비디아의 이 GPU 있죠? 이 엔비디아의 GPU. 자, 요거를 만드는데 필요한 게 바로 이 SK 하이닉스의 고대역폭 메모리에요. 즉 HBM입니다 그런데 요 HBM 엔비디아에 직접 공급을 하는 데가 바로 요 SK하이닉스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삼성전자는 요 SK하이닉스 이 고대역폭 메모리인 요 HBM에 밀려서 그동안 주가가 못 올라가고 SK하이닉스 주가가 지금 30만원을 바라볼 만큼 헐헐 날아가고 있어요 자 그런데 얼마 전에 요 삼성전자에서 희소식이 하나가 들려 나옵니다 자 무슨 희소식이냐 자요 젠슨왕이 누굽니까 여러분들 요 젠슨왕 바로 엔비디아의 CEO죠 그쵸? 그래서 지금 현재 삼성전자에 만드는 이 고대역폭 메모리 즉 HBM을 테스트 중에 있다 요렇게 기사가 났어요. 그러니까 요 엔비디아 요 젠슨왕 쪽에서도 이제는 삼성전자도 곧 불러준다. 요런 그림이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어떤 게돈벌수 있는 기회냐 자 여러분들 요 SK하이닉스가 올라간다고 했을 때 어떤 종목들이 급등을 했습니까? 바로 SK하이닉스양 이 반도체 주력주들이 급등을 했어요. 엄청 올라갔어요 자 한미반도체가 지금 300% 급등을 했고요. 제주반도체가 700% 급등을 했어요. 자, 그렇다면 삼성전자가 지금 현재 요젠스왕 쪽에서. 이 HBM이 현재 테스트 중에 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그렇게 되면은 엔비디아에서 HBM 삼성전자 반도체가 필요하게 됩니다. 자 바로 이렇게 이 삼성전자를 엔비디아 젠슨 황이 불러줬을 때 바로 삼성전자는 꽃이 될 거고요. 여기서 삼성전자가 가면 바로 요 SK 하이닉스가 올라갔을 때처럼 요런 SK 하이닉스 양 반도체들이 급등을 했던 것처럼 이 삼성전자 양 반도체 주력주들도 또 한번 크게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삼성전자한 반도체 주력주 자 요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 지금 바로 이 주력주를 공개를 해드릴 거니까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이 종목으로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은 자 지금 현재 이 증권사 있죠 여러분들? 그쵸? 요런 증권사들 지금 이 증권사에서 검증이 끝난 종목이요. 검증이 끝났어요 그래서 요 증권사가 큰 손들에게만 조용히 매집을 시키고 있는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요 큰손 자이 큰손이라 하면 누구냐 바로 이 vip 회원을 뜻해요 그래서 요 vip 회원 같은 경우에는요 보통 이런 증권사에 뭐 10억 혹은 뭐 20억 많게는 뭐 50억까지 요런 식으로 굉장히 큰 돈을 예치해 둔 사람들을 이렇게 vip 회원으로 따로 분류를 해놔요 그래서 이런 큰 손들한테만 알려주고 있다라는 건데 제가 거두절미하고 설명을 드릴게요 자첫 번째 반도체 핵심 제품 세계 시장 점유율 1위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2차 전지 시장에 이미 진출을 했고요. 생산전에 이 LG의 수주를 확보한 기업이요. 그리고 세 번째, 창사 이래 최다 수주를 달성한 기업이고요. 네 번째, 작년 영업 이익이 9배 이상 폭증을 했고요. 4년 연속 흑자가 전망되는 기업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에너지 분야에 대한 폭발적인 성장이 기대가 되는 기업이다. 그래서 이 기업, 이 기업에 대한 모멘텀, 제가 지금부터 바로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보시면은, 자, 글로벌 친환경 에너지 분야에 진출을 해서 1300% 급등한 나노신 소재와 해상풍력 타워 2로 12배 폭등한 CS 윈드의 성장 스토리를 모두 갖춘 단돈 0원대 숨겨진 종목을 긴급 제시를 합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오늘 종목, 삼성전자와 TSMC 모든 글로벌 기업의 필수 제품을 공급을 하고 있고요. 60%의 점유율로 세계시장 1위라는 독보적 기술로 2차전지 핵심 장비 시장에 진출을 했습니다. 자, 놀랍게도 생산도 하기 전에 이미 현대차와 LG엔솔에서 수주를 받아서 작년 상반기에만 이미 창사 이래 최대 수주를 달성하는 놀라운 성과를 이뤄냈어요. 그래서 이러한 뛰어난 성과 덕분에 작년 영업이익이 무려 9배 이상 폭증을 했고요. 올해까지 4년 연속 흑자가 확실시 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데 자, 그런데 여러분들 진짜 핵심 재료는 지금부터라는 거예요. 자, 러우 전쟁 그리고 이란, 이스라엘 전쟁 등으로 더욱더 미국 트럼프와 프랑스, 독일 등 선진 유럽 국가들의 글로벌 에너지 정책 핵심으로 급부상한 이 에너지 분야의 집중 투자에서 공장 가동률이 무려 100%가 넘어서 생산 능력을 2배 이상으로 늘리는 공장 증설까지 이미 마치는 역대급 사건이 벌어졌다라는 거예요. 더 대단한 건 뭔지 아세요? 글로벌 대기업에 이어서 국내에서 두 번째로 정부 인증을 획득한 강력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전 세계에서 쏟아질 대규모 수주만 받기만 하면 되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향후 1~2년 이내에 에너지 분야에서만 매출 2배 이상 급증, 영업이익이 무려 수십 배 폭증할 거라는 전망이 지금 현재 이 증권사에서 나오고 있다라는 거. 지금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이 이런 숨겨진 정보에 발빠른 외국인이 최근에 200만 주 이상 이렇게 물량을 쓸어 담는 것까지 포착을 했고요. 조만간 바닥권 돌파가 예상되는 긴급한 상황으로 c s 윈도와 나노신소재 1,300% 성장 스토리를 능가할 단돈 천 원대 종목. 지금 현재 요 맥점 자리에서 꼭 확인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이렇게 모멘텀을 쭉 설명을 드렸는데 자이 종목은요, 아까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삼성전자 양 반도체 주력주 있죠, 여러분들. 그쵸? 삼성전자 양 반도체 주력주. 자, 이 모멘텀, 이 주력주의 모멘텀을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덤볼 수 있는 기회가 바로 이 삼성전자 양 반도체 주력주. 이 종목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여기다가 뭐라고 써놨어요. 자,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구독회원 전용입니다라고 이렇게 써놨죠. 그쵸? 제 영상을 보시고 어나 요거 구독했어 어나 구독했으니까 알려줘 이렇게 문자를 보내시는데 자 요렇게 다쓰면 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상단에 개인 번호 잠깐 오픈을 해드릴 건데 자 상단에 번호 010-4462-3620 보이시죠? 자 이쪽으로 힘이라고 이렇게 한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지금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 삼성전자양 반도체 주력주 저 요러한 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모두 모두 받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물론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이러한 모멘텀과 종목들은 100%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다라는 거 인지를 해주시고요 단돈 100원도 받지 않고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제 영상 보시고 그냥 구독 좋아요 요렇게 두 개만 눌러주시면 돼요. 자, 어떤 거? 바로 구독, 좋아요. 요렇게 두 가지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뭐 금전적인 부분들 이런 거 여러분들한테 일절 요구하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 구독 좋아요. 요거 두 가지만 충분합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 눌러 주신 분들은 어, 나 구독 눌렀어. 그리고 인증 문자. 저한테 힘이라고 이렇게 한 글자 적어서 보내 주시면은 된다. 010-4462-3620. 요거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종목은 제가 전부 다 나눠 드리고 있고 알려 드리고 있는 종목이니까 전부 다 받아서 여러분들께서도 수익 많이 많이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알려 드릴 검색기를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검색기 위주로 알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맨 왼쪽 상단에 보시면 급등초의 검색기라고 보이실 거예요. 자, 여기 이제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검색기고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 드릴 검색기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린이분들이라든지 혹은 뭐 초보자분들 아니면 이제 뭐 주식을 시작하신지 얼마 안 되신 입문자분들께서 사용하시기에 가장 적합한 검색기다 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자 일단 이 검색기가 잡아준 종목의 수가 밑에 쭉 나와 있죠 그죠 이렇게 쭉 나와 있고 자 오늘 이 검색기가 잡아준 종목의 수는 22개고요 밑에 쭉 이렇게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검색기가 포착을 해준 종목들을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매매를 진행을 하는지 그리고 매매를 진행을 했을 때 얼마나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오는지 자 이런 것들을 좀 중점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할 거. 자 일단 오늘 이 검색기가 포착을 해준 종목들을 좀볼 건데요. 일단 첫 번째로 잡아준 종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종목은 아이로보틱스라는 종목이죠, 그쵸자 그러면은 이 종목을 오른쪽 차트로 한번 가지고 와볼게요. 자 이렇게 클릭을 해서 딱 오른쪽 차트로 가지고 왔어요. 자 이렇게 딱 가지고 왔을 때 여러분들 차트와 뭔가 조금 다른 게 보이실 거예요. 뭐가 보이세요? 이 화살표, 그쵸 여러분들 차트엔이 화살표가 없을 거예요. 그러면 이 화살표가 의미하는 게 무엇이냐? 자, 이 화살표는요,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검색기를 사용할 때이 검색기 하나만 사용을 하는 게 아니고요. 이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 요거를 같이 병행을 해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를 같이 썼을 때의 장점과 단점, 그리고 얼마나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오는지. 자 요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요런 것들을 좀 보여드릴 건데 자 일단 우리가 이 검색기를 사용할 때두 가지 조건을 지켜주시면 되는데요 자첫 번째 조건 당일 일본 캔들에 매수 신호가 포착이 됐는지. 자, 이거를 첫 번째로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자, 우리는 일봉에서 매매를 진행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분봉에서 매매를 진행을 합니다. 자, 분봉에서도 3분봉. 자, 요렇게 두 가지 조건만 지켜 주시면 돼요. 그러면 첫 번째 조건이 일봉 캔들의 매수 신호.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우리가 이 검색기에서 포착된 종목을 오른쪽 차트로 이렇게 가지고 오죠. 그렇 이렇게 가지고 왔을 때말 그대로 당일 일본 캔들의 매수 신호, 즉 화살표가 포착이 됐는지 안 됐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돼요. 이게 첫 번째 조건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 아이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검색기가 포착을 해준 종목이었고 차트로 가지고 왔을 때 당일 일본 캔들의 매수 신호가 포착이 됐죠. 그러면 첫 번째 조건은 부합이 된 거예요. 그리고 이 종목 오늘 우리가 매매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첫 번째 조건이 부합이 됐어. 그러면 두 번째 조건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두 번째 조건이 뭐예요? 분봉에서 3분봉이죠. 말 그대로, 자, 여기서 분봉 체크해주고, 3분봉 체크해주면 끝납니다. 어려운 게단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여기 위에 보시면, 1분봉, 3분봉, 5분봉, 10분봉, 15분봉, 30분봉 굉장히 여러 개 있죠. 그런데도 제가 3분봉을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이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은요, 3분봉에 가장 최적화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3번 봉으로 놓고 보시는 거를 가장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다시 이렇게 차트로 딱 넘어와서 자, 매수 신호가 나왔죠? 화살표 나왔죠? 그러면 이게 몇시몇 분에 나왔는지부터 확인하는 거예요. 자, 오전 9시. 장 시작하자마자 매수 신호가 나왔어요. 그러면 우리는 다른 거볼 필요도 없어요. 이 매수 신호가 나왔으니 여기서 그냥 진입하면 끝나요. 자, 자, 여기 매수 신호 나왔죠? 자, 여기서부터 최고점까지 쭉 진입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그럼 몇 프로 나왔어요, 오늘? 보이세요, 여러분들? 29.96% 나왔어요. 29.96%. 지금 이거 아이로보틱스 이거 한 종목으로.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검색기 사용하면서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게 있어요. 바로 익절 구간입니다. 익절 구간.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진입을 할 때는 매수 신호가 나와요. 이렇게 화살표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렵지 않게 진입을 할 수가 있는데 차트 어디를 보더라도 익절 신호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익절 구간을 15%에서 20%. 딱요 구간 안에서 익절을 하셔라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이 구간 안에서도 16%, 17%, 18%. 자, 요 구간이 가장 안정적이니까 요 구간 안에서 자유롭게 익절하세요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아이로보틱스라는 종목은 29.96%가 나왔어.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던 익절 구간보다 어때요? 훨씬 더 초과가 됐어요. 그죠 그러면 얘는 언제 어디서 익절을 했어야 됐냐? 자, 진입은 똑같습니다. 진입은 똑같이 이 매수 신호가 나온 시점부터 들어가고요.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익절 구간. 16, 17, 18%. 기억하시죠? 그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쭉. 그러면은, 자, 그럼 한 이때쯤 익절하셨으면 됐겠네요. 딱 여기. 그럼 몇 프로 나왔어요? 18.27% 수익 나오신 거예요. 그러면 요거 수익 내고 나오시면 돼요. 욕심을 부리실 필요가 없어요. 간혹 가다가 이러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어, 이거, 얘가 여기서 이만큼 올라갔으니까 어 조금 더 놔두면 이렇게 더 많이 올라갈 것 같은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이게 운 좋으면 올라가요. 그리고 이만큼 수익 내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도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게 만약에 이렇게 떨어져 봐요. 그러면 이거는 굳이 우리가 보지 않아도 되는 리스크를 보는 거예요. 굳이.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욕심 버리셔라. 항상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뭔가 이런 것들을 분석을 하고 공부를 해서 놔두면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90% 이상이 운, 감, 이렇게 매매를 진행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얘가 여기서 이만큼, 이만큼 올라갔으니까, 어, 여기서 조금 더 놔두면 더 올라갈 수 있겠지라는 막연한 기대감. 그리고 운, 이렇게 매매를 해요. 그런데 누가 매매를 운으로 하고 감으로 합니까? 이렇게 하시면 절대 안 돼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 익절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아무리 좋은 검색기, 아무리 좋은 신호수식을 갖다가 써도요, 제가 말씀드렸던 이러한 익절 구간들, 규칙들, 지켜주시지 않으면요, 절대로 안정적으로 수익이 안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정말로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이러한 익절 구간들, 규칙들 꼭 지켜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뭐냐면 욕심을 버리셔라. 자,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 우리가 이거 한 종목으로만 매매를 진행한다 그러면요. 운으로 감으로 할 수도 있어요. 이러한 리스크 보더라도 매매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이 검색기랑 신호수식을 쓰죠. 그리고 이 검색기가 하루에 평균적으로 잡아주는 종목의 개수가 15개에서 20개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22개 잡아줬죠? 그러면 한 종목당 10%씩만 최소 수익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15개면 몇 프로예요? 150%예요. 20개면은 200%입니다. 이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욕심을 버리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정말로 안정적으로 리스크 없이 수익을 한번 내보고 싶다 하시면은요, 딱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 번째, 운으로 감으로 매매하지 말기. 두 번째, 욕심부리지 말기. 세 번째, 익절 구간 꼭 지켜주시기. 요거 세 개만 여러분들께서 기억하고 계시면요, 안정적으로 매일 수익 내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러한 규칙들, 익절 구간들 꼭 지켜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지금은 이제 한 종목으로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자 지금 이제 검색기가 잡아준 두 번째 종목을 좀 볼게요 자 셀바스 헬스케어라는 종목이 두 번째로 잡혔네요 그쵸 이것도 그러면 클릭해서 오른쪽 차트로 이렇게 가지고 올게요 자 제가 아까 앞에서 두 가지 조건을 지켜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첫 번째 조건이 뭐였어요 당일 일본 캔들의 매수신호 확인해라 이게 어때요 오늘 28.75% 거의 상한가 근처까지 갔어요 그런데 어때요 매수신호 없죠 그러면 뒤도 돌아보지 마세요 패스 무조건 보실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는 무조건 첫 번째 조건, 두 번째 조건이 다 부합이 돼야 돼요. 그런데 얘는 첫 번째 조건부터가 부합이 안 되죠. 그러면은 패스, 버리시면 돼요. 그리고 세 번째. 자, 뉴인텍이라는 종목 잡혔죠. 자, 마찬가지로 차트로 가지고 왔어. 자, 어때요, 얘는? 첫 번째 조건, 당일 일본 캔들의 매수 신호 확인됐죠? 그러면 오늘 우리 이 종목 매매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조건. 분봉에서 3분봉 체크해주고. 그리고 몇시몇 몇 분에 나왔는지 확인해준다. 그쵸? 자, 얘도 마찬가지로 오전 9시 장 시작하자마자 매수 신호가 나왔어요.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보고 진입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최고점까지 진입하는 거예요. 쭉. 그럼 몇 프로 나왔어요? 20.15% 나왔어요. 20.15%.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요 수익 다 가져갈 수 있다? 못 가져가죠? 왜못 가져갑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익절 구간. 자, 몇 프로에서 몇 프로? 15%에서 20%. 그리고 요 구간 안에서도 16, 17, 18%그렇죠요 구간 기억하시죠? 그래서 요 구간 안에 진입을 못했기 때문에 우리는 요 수익 오늘 다못 가져간다 그러면은 얘도 마찬가지로 똑같습니다 자 진입은 똑같이 매수신호에서 들어가고요 자 16, 17, 18%갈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쭉 올라가다가 한 요때쯤 익절하셨으면 돼요 딱 여기 그럼 몇 프로 나왔습니까? 18.18% .18 나왔어요 그렇죠 그러면 지금 이 뉴인텍이라는 종목으로 18% 나왔고 그리고 아까 처음에 봤던, 봤던 거 요거 아이로보틱스 얘도 18% 나왔어요 그렇죠? 그러면 요거 두개 그냥 단순 덧셈만 해도 몇 프로예요, 여러분들? 36%예요. 36%. 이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욕심을 버리셔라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지금 요거 두개 이렇게 봤을 때 어때요? 평균적으로 그냥 15% 이상씩은 매일같이 가져가는 거예요, 수익을. 그 대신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고 싶으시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익절 구간, 규칙들 요거 꼭 지켜 주셔야 돼요. 아까 제가 앞에서 세 가지 말씀드렸죠. 그거 꼭 지켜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리스크 없이 안정적으로 수익 내는 게 가능해요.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렸던 거꼭 지켜주시고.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팁을 하나 드릴 거예요, 팁. 자, 이건 누굴 위한 팁이냐면, 이제 자영업 하시는 분들, 그리고 회사원분들. 자, 이런 분들의 공통점이 시간적 여유가 없어요. 이 시간적 여유가 없다라는 거는 차트를 오랫동안 못 봅니다. 차트를 보더라도 점심시간에 잠깐, 그리고 뭐 쉬는 시간에 잠깐, 그리고 퇴근시간에 봐야 되는데, 퇴근시간에 차트 보면 뭐 합니까? 이미 장다 끝났는데. 그래서 이렇게 시간적 여유가 없으신 분들을 위한 팁이에요. 자, 오전 9시부터 9시 15분. 딱요 15분만 집중을 해주세요. 15분. 자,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지금 계속 보셨겠지만, 이 매수 신호가요. 계속 9시, 9시 나왔죠. 9시에서 9시 15분 사이에 가장 많이 나와요. 매수 신호가. 그래서 시간적 여유가 없으신 분들도 요 15분만 집중을 하시더라도 안정적으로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간혹가다 나는 요거 15분도 시간을 투자할 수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런 분들은 주식으로 돈 벌기 힘들어요. 이 15분이라는 시간도요. 제가 진짜 최소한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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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 시간조차도 시, 투자를 못 한다? 그러면은 주식으로 돈 벌기 힘들죠. 어디 가서 15분 투자해서 돈을 봅니까? 이것도 이 검색기 신호 수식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간절하신 분들. 그리고 진짜 몇십만 원씩이라도 하루에 수익 한번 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15분 투자하세요. 이거 그렇게 긴 시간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러한 팁들은 이제 시간적 여유가 없으신 분들을 위한 팁인 거고 시간적 여유가 많으신 분들은 크게 해당사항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팁들이 있다라는 거꼭 알고 계시고 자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렸던 급등 초입 검색기 그리고 강력 배수 신호 신호 수식 요거 두개 받아가시는 방법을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상단에 보시면 저 백강혁 개인 번호 잠깐 띄워드릴 거예요 자 보이시죠? 자, 010-4462-3620. 자, 이쪽으로 문자로 힘이라고 한 글자 이렇게 적어서 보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힘이라고 한 글자 적어서 보내 주신 분들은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급등초입 검색기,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 요거 보내 드리는데 제가 보내 드릴 때 그냥 안 보내 드리고요. 설명서 첨부를 해서 보내 드립니다. 그래서 주린이 분들도 한 5분이면 적용해요. 그만큼 간단하게 되어 있고 혹시라도 설명서 보고도 잘 모르겠다 하시면 언제든지 24시간 문의해 주세요. 어디로? 저 백강역 번호 있잖아요. 주저하지 마시고, 겁먹지 마시고, 모르시면 언제든지 물어봐 주세요. 뭐, 주말, 공휴일, 새벽, 밤 상관없어요. 여러분들께서 편하신 시간에 언제든지 물어봐 주세요. 제가 이러한 부분들은 언제든지 피드백을 해드리고 있고 혹시라도 피드백을 받았는데도 잘 모르겠다 하시면은 제가 원격을 해서라도 전부 다 적용을 시켜드리고 있으니깐요 겁먹지 마시고 모르시면 언제든지 물어봐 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이러한 검색기 신호 수식 100% 무료입니다 단돈 1원도 받고 있지 않아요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간혹 가다가 혹시 이거 돈 내고 받아가나요 혹은 혹시 유료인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100% 무료 단돈 1원도 받고 있지 않다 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받아서 쓰시고 싶으면 그냥 받아서 쓰시면 돼요 뭐돈 받는 것도 아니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금전적인 거를 단돈 100원 1원도 바라지 않기 때문에 원하시는 분들만 받아서 쓰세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사실 제가 뭐 이러한 검색기 신호 수식을 영상에서 100번, 천번 말씀을 드려봤자 여러분들께서 한번 받아서 써보시는 게 가장 빠릅니다. 그래서 받아서 써보시고 아 이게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별로야 그럼 안 쓰시면 돼요. 삭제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써보시고 어 괜찮다. 하루에 진짜 몇십만 원씩이라도 꾸준하게 수익이 나온다고 하시면 쓰시면 돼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보내드리는 이러한 검색기 신호 수식은 100% 무료 단돈이론도 받고 있지 않다라는 거꼭 알고 계시고 그 대신에 여러분들께서 해주실 게 있어요. 구독, 좋아요. 자, 요거 두 개는 꼭해 주세요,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한테 금전적인 부분은 단돈 1원도 바라지 않지만 구독, 좋아요는 저한테 정말로 많은 힘이 됩니다. 그래서 꼭한 번씩만 눌러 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내일 좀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